감사합니다. THE시저입니다. 금요일장은 3대 지수 모두 큰 폭으로 상승을 해줬습니다. 러시아 벌써 트럼프의 답방 초청, 초대장 이미 발송. 트럼프는 15일 알래스카에서 푸틴 만날 것. 트럼프와 푸틴이 만나면서 러우 종전 기대감, 그리고 미국과 러시아의 새로운 협상, 또 다른 경제의 개방, 이러한 이슈로 더 이상 호재가 나올 것 같지 않던 이 시장에 새로운 호재거리를 불어넣어주면서 증시를 다시금 상승의 길로 이끌었다. 그러나 현재의 이 미친 블랙홀 랠리가 과연 끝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 우리가 깊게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말마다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리는데 오늘은 실전 단기 추세 매매 기법, 모든 자산은 저점에서 물량을 실어서 존버를 하거나 추세가 시작되는 지점에서 물량을 실어서 존버를 해야 됩니다. 그러나 적절하게 최저점이나 추세가 막 시작되는 그 지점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다고 하면 최소한 추세가 시작되고 약간의 눌림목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매매를 해야 됩니다. 급등한다고 막 올라타서 1% 먹고 2% 먹고 튀고 그러한 매매를 하게 된다고 하면 잦은 손절과 익절을 반복하면서 결국에는 남는 것은 하나도 없다. 어제 올려드린 이 실전 단기 추세 매매 기법은 분봉의 최소 단위인 4시간 봉을 활용한 단기 매매 기법으로 적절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지 못했더라도 눌림 또는 돌파 매매하는 실전 매매 기법입니다. 제가 많이 단기 매매에 적용하는 매매 기법이고요. 멤버십 여러분들은 단기 매매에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른 멤버십 영상들도 분명히 도움이 될 테니 다시 한번 복귀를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공포지수는 59, 다시금 그리드의 단계, 풋앤콜 옵션 0.70, 증시의 강세장이 끝나는 기준은 풋앤콜 옵션이 0.70 위로 올라갈 때이고 더 올라갈 시 물량을 강하게 싣고 존버를 한다. 그런데 현재 다시금 풋앤콜 옵션이 뉴트럴 0.70으로 복귀를 해줬다. 증시의 강세의 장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지표입니다. 이때와 마찬가지로 다시금 내려와 줄 수 있을 것이냐, 그것은 다음 주 CPI가 결정하게 될 것이고요. 키움전사의 주간 동향을 보면은 8월 8일 금요일에는 비트마인 1위, 키움전사가 이겼다. 항상 뒷북만 치거나 너무 빨리 들어가서 물리는 키움전사가 드디어 한 건 했다. 비트마인 엄청나게 오르더라고요. 그러나 뉴스케일 파워, 유빅스, SOXX, 일라이릴리 상위권에 올라주면서 키움전사가 좀 더 각성을 해야 된다. 주간 순매수에서는 일라이릴리, 그리고 비트마인, 그리고 피그마. 키움전사는 현재 쳐내리는 종목이나 개잡주에 몰두하고 있다. 나름대로의 괜찮은 방법인 것 같기도 해요. 저도 피그마 단타로 조금 먹긴 했고요. 월간 순매수에서도 비트마인, 비트마인의 대한민국, 비트마인은 테마주로서 소액으로 가지고 놀긴 좋지만 큰 물량을 실어서는 향후에 크게 데일 수가 있다. 조심하시고요. 다음 주 어닝 발표는 이제 오클로, 써클, 코어위브, 리게티 발표가 있습니다. 이제 굵직굵직한 실적 발표는 엔비디아 하나만 남았고 중소형주도 거의 실적 발표가 끝나가고 있다. 증시의 부흥을 이끌어줄 재료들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지고 있다. 8월 2주차 주요 일정으로는 화요일에는 7월 CPI 발표가 있습니다. 다음 주에 향방을 가를 매우 중요한 지표고요. 컨센은 0.3 약간 증가한 상황이죠. 노무라도 0.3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그런데 CPI가 0.3보다 높게 나온다. 그러면은 상당히 위험해지는 저번 주의 급락을 데자뷰시키는 파격적인 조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CPI가 예상치와 동일하게 나와줘야 되고요. 7월 생산자 물가지수 PPI 목요일에 발표되고요. CPI 결과에 따라서 PPI도 어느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다. 금요일에는 광복절 국장 휴장이고요. 7월 소매 판매 산업생산 발표가 있습니다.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은 높게 나오는 게 증시의 상승에 유리한데 일단은 소매 판매는 노무라는 0.7로 컨센보다 약간 높게 예상하고 있습니다. 소매 판매가 많이 됐다고 예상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산업 생산을 마이너스 0.2? 마이너스? 요거는 좀 곤란한데요. 금요일에 소매 판매와 산업 생산이 증시에 큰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본래는 이 지표는 크게 증시에 영향을 안 주는데 현재 나스닥이 약간 고점인 것 같다. 그런 불안함이 시장에 깔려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러한 강한 의미를 부여하지 않아도 되는 지표들이 시장에 타격을 줄 수도 있겠다. 주요하게 살펴봐야 되고요. 나스닥 QQQ 차트 주봉 8월 1주차는 3.73% 상승. 근래 들어 가장 많은 상승을 보여준 한 주였습니다. 고점 대비 마이너스 0.04%긴 하지만 사실상 최고점에 다다랐고요. 지난 23년 초 대상승장이 시작된 이후로부터 저점을 이은 이 검정색 선, 그리고 고점을 이은 이 검정색 상단 저항선까지는 불과 2% 차에 접근했다. 이 저항선에 맞으면은 조정, 저항선에 맞으면은 조정, 저항선을 뚫어버리면은 이 블랙홀을 뚫어버리면은 큰 대가를 치르는 엔캐리 청산 조정, 그리고 저항선을 맞으면은 조정, 저항선을 뚫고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면은 또 다른 아픔, 다시 한번 블랙홀로 터치를 하고 관세노인 트럼프의 증시를 흔드는 미칠 듯한 조정, 그리고 다음 주 블랙홀 검정 상단의 추세선이 불과 2% 차로 접근이 되고 있다. 본래는 이쯤에서 직전 양봉을 완벽하게 잡아먹는 하락 장악형이 나오고 나서 약간의 좀 조정이 시작되지 않겠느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다시금 강한 양봉이 출현하고 나서 직전 하락 장악형의 음봉을 잡아먹는 장대 양봉이 출현, 그리고 블랙홀까지는 2% 남아있다. 그런데 이 상승 장악형 캔들이 이런 식으로 좀 저점에서 나오면은 확실한 반전형 캔들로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할 수 있지만 이 블랙홀 라인이 불과 2% 남겨진 상태에서 상승 장악형이 나왔다. 추가적인 상승을 예상할 수는 있겠으나 어쨌든 간에 수직으로 올라갈 일은 없다. 아무리 나스닥이 세더라도 검정색 블랙홀 라인을 돌파하면은 그때는 더 오히려 문제다. 블랙홀을 빨려 들어가면은 다시는 돌아올 수 없기 때문에 큰 조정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너무 FOMO에 시달리지 말라는 거예요. 건전하게 가려고 한다고 하면 이 블랙홀 라인을 터치하거나 뭐 돌파하더라도 어쨌든 조정이 좀 나오고 다시 하반기에 슈퍼 랠리가 나오는 것이 25년의 최후의 블랙홀로 가는 것이 훨씬 더 건전하다. 여기서 막바로 블랙홀을 넘어서 제3세계 인터스텔라 4차원의 세계로 들어간다. 그러면은 그때까진 좋겠지만 그 후에는 정말 무서운 일이 일어날 수 있다. 2000년에 닷컴 버블처럼 긴 시간 동안 잃어버린 세월이 도래할 수가 있다. 롱의 보조지표를 보면은 일단은 좋아요. 그런데 보조지표 stochastic의 파동은 D값이 K값을 위에서 아래로 터치를 하면서 이제 stochastic의 과열이 식어가고 있는 초입이다. 증시가 더 오를 순 있어도 그 폭이 그렇게 파격적으로 많진 않을 것이다. VIX 지수입니다. VIX 지수가 25년의 최저점 라인 지난 7월 28일이었죠. 14.8 라인, 이 라인에 다시 한번 근접하게 되었다. 현재 기준으로 약 2, 3%만 내리면은 이 라인에 도착하게 된다. 그러니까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VIX는 튀면은 매도하라. UVIX 같은 것도 말씀드렸죠. 두 배로 추종하기 때문에 저점은 계속 낮아진다. 그래서 너무나 저점인 것 같을 때 RSI가 30 이하로 떨어질 때나 그때는 약간의 매수를 하고 반등이 오면은 매도를 하라. UVIX를 계속적으로 모아가는 것은 증시의 하락 기우제를 지낸 것과 같기 때문에 단기 매매로 말도 안 되게 증시가 오르거나 너무나 UVIX의 차트가 보조 지표상 과매도다 라고 한다고 하면 조금 들어가서 반등을 하면은 무조건 튀어라. 왜냐? 장기적으로 계속적으로 저점을 낮추는 우하향, 그리고 가끔 증시가 공포에 젖을 때 급등하고 어쨌든 간에 그 공포는 끝나니까 다시 우하향. 현재 VIX 차트로 봤을 시 조금의 시간이 지나면은 또다시 VIX를 매수해 볼 수 있는 타이밍이 오고 있다. US100 나스닥 지수 말씀드렸다시피 현재 이 블랙홀 라인까지는 대략 한 2% 남짓 남았다. 종가 기준으로는 현재 최고점 축하드리고요. 볼린저 밴드를 터치하고 있다. 4시간 봉으로 봤을 시 말씀드렸죠. 이 채널 라인을 작도했다고 하단에서 지지받고 맞고 떨어지고 하단에서 지지받고 맞고 떨어지고 다시 하단에서 지지받고 맞으러 가는 길. 그러니까 4시간 봉 기준으로 봤을 시 이 상단선을 돌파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진정한 블랙홀의 랠리. 그러나 높은 확률로 약간의 맞고 또 떨어지는 상황이 오지 않을까 생각하는 것이 좀 합리적이다. 여전히 증시는 고점이며 강하게 홀딩하는 물량을 지금 실을 필요는 당연히 없으며, 물론 3배 레버리지의 경우를 말씀드린 것이고요. 현재는 주도주의 단기 매매에 집중을 할 때 그 주도주는 어쩌면 코인의 매매일 수도 있고요. 어차피 단기 매매라면은 변동성이 괴랄한 코인의 매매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THE시저 현재 약간의 코인의 매매도 병행하고 있고요. 엔비디아 정말 끝없이 가고 있네요. 이 추세 라인 하단 라인을 한 번도 이탈하지 않았기 때문에 계속 말씀드리는 게 축하드립니다 라는 말만 하고 있죠. 엔비디아는 이 추세 하단 라인을 이탈하기 전까지는 계속된 상승의 추세를 이어간다고 보고 있으며 계속적으로 뭐 홀딩해야죠. TQ 차트에 표시되지 않은 93달러 중반 라인에서 부분 매도를 실행했는데 어느덧 92달러까지 올라왔다. 그러면은 뭐 추가적으로 넘어서 뭐 94달러, 뭐 95달러, 뭐 100달러 뭐 이렇게 가면은 또 부분 매도 할 거예요. 3배 레버리지는 원래 그렇게 하는 겁니다. 저점에서 매수를 한 후에 올라가면은 점점 욕심을 내려놓고 부분 매도를 실행하는 것이죠. TQ의 초장기 저항선 100달러네요. 오면 좋겠어요. 오면은 또 저는 제 스타일대로 부분 매도 할 거예요. 반도체가 조금 아쉽다. 나스닥이 블랙홀까지 가려고 한다고 하면 반도체 없이는 불가능하다. 반도체 지수가 21선에서 좀처럼 저항을 받고 오르질 못하고 있는 것이죠. 반도체에는 뭐 엔비디아, 뭐 브로드컴, TSMC 이러한 주도주들이 구성되어 있지만 개잡주들이 좀 많아요. 이 반도체 지수에 포함되어 있는 개잡 반도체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모든 종목들이 다 같이 오르기에는 지금 현재 증시는 힘이 딸린다. 완벽한 시장의 주도주인 엔비디아, 뭐 브로드컴, 팔란티어, 로빈후드 주도주로 완벽하게 자금이 쏠리면서 그 주도주는 시총이 크기 때문에 시장의 지수를 끌어올릴 순 있으나 그 밖에 미드캡들은 힘이 점점 딸리면서 하락하고 있다. 그래서 반도체 지수가 좀처럼 추가적인 랠리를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soxl. 그래도 긍정적인 것은 soxl은 다시 한번 희망을 갖게 되는 생명선 25.5달러 라인을 회복해주면서 마무리 지었다. 나름대로 좀 긍정적인 것 같아요. 테슬라 멤버십 회원님들께 금요일의 저항은 335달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굳이 또 이거를 지켜줬다. 이런 거는 안 지켜도 되는데 상당히 좀 안타깝습니다. 동반자였던 애플도 갔는데 우리 테슬라는 여전히 개차반이다. 정말 슬픔의 시간이 이렇게 길 줄 알았으면 테슬라를 투자하지 않았을 텐데 로보택시, 옵티머스 그것들이 우리의 일상생활에 적용이 되면은 우리의 일상생활은 확실하게 혁신적으로 변화될 거라 생각하는데 어쨌든 주식은 선반영이기 때문에 테슬라가 올해 25년에 황제가 될 줄 알았지. 정말 슬픈 일이고요. 그러나 애플의 이 저항을 돌파하고 미칠 듯한 장대 양봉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던 것처럼 테슬라도 이 저항 335달러의 철벽 같은 삼각수렴의 상단 저항을 돌파해주는 날이 온다면 그땐 미장의 마지막 남은 우리 금쪽이 테슬라도 빛을 발하지 않을까. 솔직히 지금 같은 생각에서는 안 올 것 같아요. 마음을 많이 내려놨고요. 하지만 THE시저는 급박하게 오를 때는 사지 않기 때문에 물론 단기 매매는 합니다. 소액 단기 매매는 하는데 큰 물량은 저점에서만 담기 때문에 평단이 아직 낮기 때문에 견뎌보려 합니다. 돌파하고 지지받고 가자. 이제는 가도 별로 그렇게 기쁘지 않을 것 같다. 애플은 200일선을 돌파했다. 우량주의 우상향과 우하향을 결정짓는 생명선은 200일선이다. 파란색 200일선을 돌파하자마자 기관이 들어왔는지 월가의 세력들이 들어왔는지 장대 양봉 무려 4% 애플이 4%가 오른다는 것은 그 중소형주 기준으로 보면은 그냥 한 30% 오른 거예요. 그만큼 시총이 크기 때문에 애플은 이제 상당히 차트가 긍정적으로 변했으며 주봉을 봤을 시에도 약간의 좀 볼린저 밴드 둥둥이긴 한데 다시 한번 하락을 하더라도 상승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 모든 매물대를 잡아먹는 완벽한 주봉의 상승 장악형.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 안으로 들어왔을 시 단기 매매도 고려해 볼 수 있는 매우 좋은 차트입니다. 너무 급등했기 때문에 바로 막 더 오를 때 따라잡는 매매는 좋진 않을 것 같으나 눌림목이 오면은 단기 매매로 트레이딩 개념으로 해볼 수 있는 충분한 강한 추세가 되었다. 구글도 상단 추세선을 돌파하는 굉장히 센 상황. 브로드컴도 주봉의 상승 저항선을 돌파하는 굉장히 센 상황. 메타도 굉장히 센 상황. 마소도 주봉의 지지선이었던 이 검정색 선을 터치하고 있는 굉장히 센 상황. TSMC도 굉장히 센 상황. 팔란티어도 굉장히 센 상황. 아마존도 약간 내리긴 했으나 뭐 크게 이상은 없는 상황. 그런데 왜 우리 테슬라는 왜 이런 거죠? 그리고 이제 넷플릭스 최근에 5주 연속 상당히 좋지 않은 조정을 거치고 정확하게 주봉의 이평선을 터치하고 상승 장악형, 직전 음봉을 잡아먹는 상승 장악형이 나왔습니다. 넷플릭스 현재 차트가 괜찮아요. 단기 매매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일봉을 봤을 시 다시 한번 직전 매물대를 잡아먹었고 21선 이평 위로 올라섰다. 다음 주에 증시가 좋다면은 넷플릭스도 단기 매매로 고려해 볼 수 있겠다. 코인베이스 사요나라. 나름대로의 기술적 반등은 실시하고 있으나 상승의 지지선이었던 이 검정색 라인에 또 맞고 떨어졌다. 그래서 이 지지선과 저항선과 추세선은 잘 그어야 된다. 추가적인 상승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으로 보이곤 있는데 어차피 또 돌파하지 못한다고 하면 맞고 좋지 않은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 MSTR은 그나마 좀 상황이 나요. 코인베이스보다는. 왜냐? 첫 번째 검정색 추세선, 그리고 두 번째 검정색 추세선, 두 번째 검정색 추세선을 딛고서 반등을 했죠. 그리고 이탈하고 나서 추가적인 급락, 그리고서 다시 한번 검정색 추세선의 지지를 받으면서 끝났다. 그리고 이평선은 내려오고 있다. 그러면은 일목균형표의 지지 자리도 있고 민기적 되다가 내려오고 있는 이평선까지의 반등은 가능하지 않겠느냐. 이때도 이미 한번 나왔었죠. 이때 윗꼬리를 달면서 맞고 떨어지긴 했고 다시 한번 내리는 추세라도 이평선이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정도 터치 정도는 할 수 있겠다. MSTR이 코인베이스보다 차트가 지금은 조금 더 좋긴 해요. MARA 같은 경우는 코인베이스, MSTR 그리고 MARA 삼형제 중에서 가장 못났다. 그래도 일목균형표 15.4달러 라인 일목균형표만 이탈해주지 않으면은 기술적인 반등은 일어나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목균형표를 뭐 명확하게 이탈한다 그러면은 마라도 사요나라로 가는 것이고요. 코인베이스 같은 경우는 맞고 떨어질 경우 이 지지선은 일목균형표 280 7달러 라인, 뭐 그 정도의 지지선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비트마인 수요일 영상인가? 그쯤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비트마인과 샤프링크의 단기적인 상승이 예상된다. 영상을 보시고 매매하신 분들은 축하드리고요. 30%의 상승, 종가는 25%의 상승으로 마감되었고요. 4시간 봉을 봤을 시 RSI는 82, 계속적으로 찢고 있습니다. 약간의 보유자의 영역으로 들어선 게 아닐 것인가. 계좌추기 때문에 적절한 분할 익절이 필요하다. 남들이 다 부자가 됐을 시 포모에 휩싸여서 사는 것은 좋지가 않다. 이미 사야 될 지점은 요 부분이었다. 샤프링크 요 부분에서 매수의 의견을 드렸었죠. 그리고 추가적인 상승이 뭐 좀 나오긴 했는데 확실히 좀 얘는 offering이 좀 잦은 기업이기 때문에 좀 많이 약하네요. 사람들이 offering을 무서워해서 샤프링크보다는 비트마인 쪽으로 많이 가는 것 같아요. 그래도 나름대로의 뭐 좀 상승은 나왔어요. 샤프링크를 최근 매수하신 분들 중에서는 마이너스이신 분들은 없을 것 같고요. 일봉을 봤을 시 조금만 더 오르면은 약간의 탄력은 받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약간 좀 긴가민가 하죠. 4시간 봉을 봤을 시도 볼리저 밴드를 이 비트마인처럼 찢으면서 이렇게 올라가줘야 되는데 샤프링크는 조금의 좀 좋지 않다. 그래도 이더리움 매집 기업이잖아요. 이더리움이 주말 동안의 추가적인 상승과 월요일 미장이 시작할 때까지 버텨주면은 약간의 다시 한번 볼린저 밴드를 맞는 한 5, 6% 정도의 상승은 가능할 겁니다. 그 전제는 이더리움이 그때까지 버텨줘야 되는 거죠. 써클 같은 경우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차트적으로 썩 좋진 않은데 4시간 봉을 봤을 시 중앙 이평선에 안착하려는 흐름은 보이고 있다. 가능성은 조금 있다 정도로 판단해 주시면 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서클은 땡기진 않네요. 숏의 보조지표. 이제 숏은 도저히 차트를 볼 수가 없는 상황, 뭐 점밖에 보이지 않는 상황이고요. Stochastic K값이 D값을 위에서 아래로 터치하면서 조금의 나스닥의 상승이 남아있을 수 있겠다라는 희망적인 보조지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키움전사 ETF 순매수는 유빅스, SOXS, SQQQ. 금요일에는 마지막까지 개미가 숏에 타거나 유빅스에 타면서 우리의 편안한 주말을 맞게 해줄 수 있게끔 해줬고요. 감사합니다. 키움전사 비트마인은 성공했지만 숏 관련 상품은 일단 금요일에는 실패했다. 주간 분석 영상이 좀 많이 길어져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 밖에 알트코인 동향은 내일 2부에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THE시저스 멤버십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고요. 계속적으로 중장기 투자와 현재 주도주의 단기 매매를 병행하는 2원 매매를 하고 있다. THE시저 구독자방에는 662명 상당히 많이 들어오셨네요. 여러 고수들이 많이 들어오시고 있고 서로 윈윈하는 정보 교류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합시다. 패스워드는 431. 매도 시점 오를 때 과감히 결별. 보유 종목을 자랑하고 싶을 때, 수익률을 캡처할 때, 회사를 그만두고 싶을 때, 가만히 있어도 싱글벙글 웃음이 나올 때, 이러다가 포르쉐를 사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 때, 또는 람보르기니를 괜히 검색하고 있을 때 매도 시점. 잠자는 동안에도 돈이 들어오는 방법을 찾지 못한다면 당신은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할 것이다. 워렌 버핏. 그럼 전 2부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전 끝까지 였습니다. 이상입니다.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 keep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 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I'll keep fighting and I'll never let you go. Whoa.